신혜성과 강문경의 맞대결, 예상치 못한 반전의 시작. 현역 가왕 시즌 이의 중심에는 단연코 신혜성과 강문경의 맞대결이 있다. 이 대결은 방송 전부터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았으며 방송 후에는 더욱 큰 충격과 여운을 남기며 팬들의 머릿속에서 쉽게 지워지지 않는 명장면으로 자리 잡았다. 그러나 단순히 노래 실력의 대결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안에는 예상치 못한 반전과 깊은 스토리가 담겨 있었다. 신혜성의 도전, 그리고 그의 숨은 감정. 신혜성은 오랜 세월 동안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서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온 독보적인 아티스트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듣는 이의 마음속 깊은 곳을 두드리고 과거의 아름다운 기억을 되살리며 때로는 가슴 속 묻어둔 슬픔마저 꺼내놓게 만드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다. 그의 노래에는 경험과 삶의 무게가 깃들어 있으며 이 모든 것이 무대 위에서 빛을 발할 때 관객들은 단순한 청중이 아닌 감동의 주체가 된다. 그러나 그런 신혜성이 강문경을 데스매치 상대로 직접 지목했을 때 많은 이들은 적지 않은 충격과 의문을 느꼈다. 신혜성은 프로그램 초반부터 강력한 우승 후보로 평가받았던 인물이다. 탄탄한 실력과 확고한 팬덤을 가진 그가 상대적으로 이름이 덜 알려진 강문경을 상대로 대결을 선택한 것은 일견 의외로 보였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이 선택이 단순히 승리를 위한 전략적 선택이라기보다는 무언가 더 깊은 의도가 숨어있는 것은 아닐까라는 궁금증을 품게 만들었다. 신혜성의 선택에 담긴 복잡한 마음. 그의 선택을 두고 팬들 사이에서는 여러 해석이 오갔다. 누군가는 신혜성이 강문경이라는 보석 같은 존재를 대중에게 알리기 위한 선배로서의 배려를 보였다고 말했다. 실제로 신혜성은 과거 인터뷰에서 후배들의 가능성을 믿고 그들이 무대 위에서 더 많은 기회를 얻길 바란다는 뜻을 밝혔던 적이 있다. 그의 선택은 단순히 한 명의 가수로서가 아니라 후배들에게 길을 열어주는 멘토로서의 역할을 스스로 다짐한 것일 수 있다. 다른 한편에서는 신혜성의 선택이 그 자신만의 한계를 시험해보고자 하는 도전정신의 발로라고 해석했다. 비교적 예상하기 쉬운 경로를 선택하기보다는 더 큰 압박과 불확실성 속에서 진정한 자신의 능력을 증명해보고 싶었던 것이 아닐까? 그가 강문경을 지목하며 형님, 무대 위에서 승부를 보자라고 말했을 때의 자신감 속에는 경쟁자로서의 자부심과 함께 자신을 시험하고자 하는 깊은 내적 동기가 엿보였다. 무대 위 신혜성의 표정에 담긴 진심.
무대 위에서의 신혜성은 완벽한 프로페셔널 그 자체였다. 그러나 그의 노래와 눈빛에는 평소와는 다른 어딘가 간절함이 섞여 있었다. 그는 강문경 앞에서만큼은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내며 관객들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하고자 했다. 특히 노래가 끝난 후 입술을 꼭 깨문 그의 모습은 단순한 승부를 넘어서 이 대결이 그에게 얼마나 큰 의미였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팬들은 그의 모습에서 단순한 긴장을 넘어 자신의 모든 것을 내던진 아티스트로서의 순수한 열정을 느낄 수 있었다. 신혜성의 이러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울림을 주었다. 그가 이 대결에서 승리했든 패배했든 그의 무대는 그 자체로 관객들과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신혜성의 노래는 사람의 마음속 이야기를 대신 말해주는 듯했다는 방청객의 후기는 그의 노래가 가진 힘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표현이다. 신혜성의 감정과 팬들의 공감. 이 대결이 끝난 뒤 팬들은 신혜성의 선택과 무대를 두고 다양한 반응을 쏟아냈다. 그가 왜 강문경을 선택했는지 이제야 알 것 같다. 단순히 상대를 이기기 위한 대결이 아니라 무대 자체를 빛내기 위한 선택이었다. 신혜성은 패배 속에서도 빛나는 진정한 가수다라는 의견이 이어졌다. 팬들은 그의 도전을 단순히 결과로 평가하지 않았다. 그들은 그의 무대에서 그의 삶과 음악에 대한 진지한 태도를 읽어내며 여전히 그를 응원하고 있다. 이 대결은 신혜성이 단순히 가수가 아닌 음악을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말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무대였다. 그의 도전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다. 앞으로 그가 펼칠 무대는 또 어떤 감동과 이야기를 들려줄지 그의 팬들은 더욱 큰 기대와 설렘으로 그의 여정을 지켜볼 것이다. 팬들은 신혜성의 선택에 대해 여러 가지 해석을 내놓았다. 일부는 그가 강문경이라는 숨은 보석을 조명하기 위한 고의적인 선택이었을 수도 있다는 의견을 내놓았다. 또 다른 일부는 신혜성이야말로 진정한 도전 정신을 가진 가수로 단순히 약한 상대를 선택해 안전하게 올라가기보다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고 싶었던 것 같다고 분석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였던 결연한 눈빛과 무대를 마친 후에도 입술을 꽉 깨문 모습은 그의 마음속에 감추어진 압박감과 무언가를 극복하려는 의지가 섞여 있는 듯했다. 강문경의 반격, 숨겨진 보석의 빛. 강문경은 비교적 긴 무명 생활을 겪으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만들어왔다. 그의 목소리는 소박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주며 대중에게는 아직 덜 알려졌지만 트로트 애호가들 사이에서는 이미 숨은 강자로 평가받고 있었다. 신혜성의 도전을 받아들이며 무대에 오른 그의 모습은 긴장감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자신감을 보여주었다.
특히 무대 위에서 두 사람이 서로 스치듯 지나칠 때 터져나온 팽팽한 긴장감은 그야말로 압도적이었다. 강문경은 자신의 스토리를 담아낸 가사와 감성적인 해석으로 관객들을 매료시켰으며 신혜성과의 대결에서 단순히 선택받은 상대에 머물지 않고 자신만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다. 팬들 사이에서는 강문경이야말로 오랜 시간 다듬어진 보석 같다는 극찬이 이어졌다. 예상치 못한 반전의 클라이맥스. 이 대결의 결과는 방송을 통해 드러났지만 승패와는 별개로 두 사람이 무대에서 보여준 진정성과 스토리는 그 자체로 하나의 드라마였다. 신혜성은 패배했지만 팬들은 이를 단순한 결과로만 보지 않았다. 그는 강문경이라는 새로운 강자의 탄생을 돕고 동시에 자신의 한계를 넘는 또 다른 도전을 이어가고 있는 중이라고 믿었다. 강문경은 이번 대결을 통해 오랜 무명에서 벗어나 대중들에게 이름을 알리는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했다. 그는 단순히 이겼다는 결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음악 세계를 더욱 넓혀갈 수 있는 가능성을 대중들에게 증명했다. 팬들의 감정, 그리고 그들의 해석. 팬들은 이번 맞대결이 단순히 승자와 패자를 가리는 경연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고 입을 모은다. 이 대결은 두 사람이 서로를 성장시키는 과정이었다. 결과와 상관없이 두 사람 모두 가왕의 자격을 충분히 갖추고 있다라는 의견들이 이어졌다. 일부 팬들은 강문경의 눈부신 무대를 보며 그를 새로운 트로트 아이콘으로 평가하기 시작했다. 반면 신혜성의 패배 속에서도 여전히 그의 도전 정신과 열정을 높이 사며 앞으로의 부활전에서 새로운 모습을 기대하는 목소리도 많았다. 결론, 그리고 남겨진 여운. 신혜성과 강문경의 맞대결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 팬들에게 감동과 긴장, 그리고 깊은 여운을 남겼다. 두 사람이 보여준 무대는 앞으로 현역 가왕 시즌 이가 얼마나 더 큰 반전과 감동을 만들어낼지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끌어올렸다. 결과와는 무관하게 그들의 대결은 단순한 음악적 승부를 넘어 각자의 인생 드라마를 쓰는 과정이었으며 이들의 이야기는 오랜 시간 팬들의 가슴 속에 남아있을 것이다. 현역 가왕 시즌 이의 다음 무대에서는 또 어떤 반전과 감동이 기다리고 있을지 팬들의 시선은 이미 다음을 향하고 있다. 국제 언론의 반응, 신혜성과 강문경의 맞대결에 주목하다. 현역 가왕 시즌 이의 신혜성과 강문경의 맞대결은 국내를 넘어 국제 언론에서도 화제를 모으고 있다. 단순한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각 가수들의 인생과 드라마가 펼쳐진 이 대결은 놀랍고 감동적인 스토리로 해외 매체들까지 사로잡았다.
트로트의 감성과 치열함, 글로벌 무대를 향하다. 일본의 한 주요 음악 전문 매체는 이번 맞대결을 트로트라는 독특한 한국 음악 장르의 감성과 치열한 경쟁을 엿볼 수 있는 전형적인 사례라고 평가하며 신혜성과 강문경의 무대를 자세히 분석했다. 이 매체는 특히 신혜성의 감성적이고 호소력 짙은 목소리가 국경을 초월한 울림을 만들어냈다고 전하며 그의 노래가 일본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다고 보도했다. 강문경에 대해서는 오랜 무명 시절을 이겨내고 이제는 진정한 스타로 자리잡기 위한 순간이라며 그의 열정과 노력을 높이 평가했다. 일본 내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는 강문경의 무대가 기존의 트로트와는 다른 색다른 매력을 보여주었다는 호평이 이어지고 있다. 트로트가 전하는 이야기, 유럽에서도 울려 퍼지다. 유럽의 문화 전문 매체들은 이번 데스 매치가 단순한 대결을 넘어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삶과 감정을 전달하는 강력한 플랫폼이라고 분석했다. 독일의 한 매체는 신혜성은 음악적 이야기꾼이다. 그의 노래는 가슴 깊은 곳의 감정을 끌어올리고 듣는 이에게 공감과 위로를 준다고 평가하며 그의 무대를 극찬했다. 강문경의 무대에 대해서는 강렬한 음색과 섬세한 표현력이 돋보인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악이 아닌 오랜 시간 쌓아온 삶의 이야기 그 자체라고 묘사했다. K-트로트, 세계를 향해 새로운 장을 열다. 미국의 한 유명 음악 평론가는 이번 방송을 두고 K-팝을 넘어 이제는 K-트로트가 새로운 글로벌 문화 콘텐츠로 떠오를 가능성을 보여주었다고 강조했다. 그는 특히 이번 데스 매치에서 느껴지는 팽팽한 긴장감과 무대 뒤 이야기가 대중문화에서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다고 덧붙였다. 이처럼 신혜성과 강문경의 맞대결은 단순히 한 회의 방송을 넘어서 한국 트로트의 국제적 가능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다. 팬들과 언론의 관심은 프로그램이 끝난 이후에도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